네. 자, 교통사고 환자 케이스의 경우에 있어서 나이가 연세가 있으신 분들, 보호자분들이 교통사고 환자도 장기요양보험 혜택이 됩니까? 라는 질문을 또 가끔 합니다. 장기요양보험. 이 장기요양보험은 원래 정부에서 65세 이상의 노인분들이 사회복지 차원에서 지병이 있는 경우에 간병을 목적으로 한 비용을 정부에서 지원한 제도입니다. 장애인 등급을 받게 된 경우에 등급에 따라서 장기요양보험에 대한 간병비 지원 혜택을 받게 됩니다. 뭐 바우처 제도로 한 것도 있죠. 자, 그렇다면 교통사고 케이스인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건강보험이라는 것이고 장기요양보험이 있습니다. 물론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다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다 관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건강보험은 치료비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지원하는 것이죠. 그리고 장기요양보험은 치료 목적보다는 간병 비용을 지원하는 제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건강보험은 직장 지역 의료보험을 해서 가입자가 일정 금액을 보험료를 내고 계속적으로 이제 필요한 경우에서 건강보험 혜택을 볼 수 있는 케이스인 경우에 건강보험 혜택이 되죠. 하지만은 장기요양보험은 65세 이상자의 노인을 위해서 정부에서 그 나이가 지나게 됐을 때 지병이 있는 경우에 장애인 급수에 해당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정부에서 그냥 무료로 지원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교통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어떻게 되느냐? 원칙적으로는 교통사고로 인한 경우에는 제3자가 있죠. 예를 들어 보험회사에서 모든 치료비나 간병비를 지불한 뒤에 사건이 종결된 뒤에 장기요양보험 혜택을 볼 수 있느냐? 안 되겠죠. 왜냐? 교통사고로 인해서 피해 보상을 다 받았는데 그 돈 가지고 간병 비용에 대한 부분을 지원을 해야지, 왜 정부에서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있다 하더라도 정부에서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혜택을 볼 수 있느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중으로 지원하는 게 되면 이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해를 해보는 게 어떻겠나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기요양보험은 간병비 지원이 된다 그랬죠. 그렇다면은 자동차 보험으로 피해자 측에서 보험사고 합의를 할 때 간병 비용에 대한 부분이 아닌 위로금이라든지 기타 다른 피해 보상 금액으로 합의를 하고 간병 비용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은 포함을 시키지 않다면은 간병비 지원에 대한 부분을 보험에서 받지 않았기 때문에 65세 이상 경우에 있어서 예를 들어 간병이 필요한 환자인 경우, 우리 개호 환자가 대부분 이제 그런 케이스입니다. 간병이 필요한 환자인 경우에 있어서는 간병 비용을 정부 지원을 해서 장기요양보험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하나의 방안을 물론 이제 장기요양보험을 관리하는 공단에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잘 이해를 시켜야 되겠죠. 보통 장기요양보험을 신청하게 되면은 장기요양보험공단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간병비용을 일부를 받았다면은 그 비용을 다 소진하고 난 뒤에 그때 장기요양보험 신청하라 이렇게 안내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간병비용을 받지 않고 다른 항목으로 예를 들어 가지고 합의를 하게 되면은 간병비용의 지원에 대한 부분은 장기요양보험을 신청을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한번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식물인간 사지마비 같은 이제 개호 환자인 경우에, 자, 이런 경우에는 소송이나 합의가 끝나고 난 뒤에 장기요양보험을 신청하면은 대부분 장기요양보험공단에서는 혜택이 안 됩니다. 대부분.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종결한 뒤에 1년이나 2년 정도 경과한 뒤에 장기요양보험 신청을 해서 혜택을 보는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이 이유는 뭐 다른 이유보다는 건강보험공단보다는 장기요양보험이라는 제도 자체가 사회보장적 측면에서 이루어진 제도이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건강보험보다는 관리가 좀 소홀하고 어떻게 보면은 피해자에 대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여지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혜택 보는 경우도 종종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장기요양보험에 대해서 교통사고로 인한 케이스에 있어서 혜택을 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